무엇이라 했는가? 견훤왕이 이곳으로 귀순을 한다 했는가?
예, 폐하. 그러하다 하옵니다.
음, 백제의 신검이 반란을 일으켰다 들었소만 그게 성공할 줄이야.
신검의 뒤에 능환이라는 이찬이 조종하고 있다 들었사옵니다.
백제국의 최고 신료가 반란을 일으키다니 견훤왕이 사람을 잘못 썼구만. 오히려 우리에겐 잘된 일 아니겠습니까?
예, 그러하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하늘이 내려주신 기회이옵니다. 이번 기회에 견훤왕을 받아들이시고 백제와의 일전을 준비해야 할 것으로 사료되옵니다.
폐하, 무슨 일인가 박장군?
지금 우리에게 귀신하는 견훤왕 일행이 신검의 군대에게 쫓기고 있다 하옵니다.
폐하, 지금 당장 그들을 구하셔야 하옵니다. 견훤왕은 우리 군의 사기에서 매우 중요한 인물이옵나이다. 속히 구원군을 보내시옵소서.
알겠소, 태평군사. 이복의 박장군, 그대는 지금 당장 군대를 이끌고 견훤왕을 구하도록 하라.
예, 폐하. 맡겨만 주시옵소서.
아, 다시 해야 되네. 아,
네, 장군.
아, 박술이랑, 예, 전원.
함부로 말 걸지 말게.
아, 죽이면 안 되는데.
준비됐습니다.
나를 당할 자가 누구인가?
예.
드디어 내 차례. 와, 와.
아미타불. 비켜라! 걸리적거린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무엇인가?
최승우랑 이렇게 했어요. 다시 이동을 해야 돼, 이제.
드디어 내 차례. 진군 나팔을 불어라. 이랬다 저랬다 하는 나에게 배우겠다고
여기 날벼락, 날벼락, 나이스 날벼락.
요즘 젊은 것들이라니.
자, 쉽게 잡았죠?
요즘 젊은 것들이라니. 비켜라! 걸리적거린다.
이거
함부로 말 걸지 말게.
예, 아미타불. 내가 나서볼까?
자, 이번에 깨야 돼요, 이번에는.
내가 나서볼까?
명령을 내리소서. 조심해라.
오, 아파, 아파.
대사로 이제 체력을 좀 회복을 시켜주고,
예.
아, 얘, 얘도 해줘야지.
내가 나서볼까?
아, 마나를 많이 너무 많이, 많이, 너무 많이 썼다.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 마력 별로 없는데 천천히 가야겠다.
걸리적거리 내가 나서볼까?
절대 죽으면 안 되기 때문에
무서운 줄 모르느냐 무적철기며
여기서 나오겠죠?
말 조심해라.
모두 날 따르라! 법의 진수를 보여주지.
여기 날벼락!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오, 안돼. 오, 오, 와, 이럴 수가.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정신력이
좀, 와, 이럴 수가. 아,
정신력이
아, 정신력이 부족하네. 회복을 좀 하고 가야 돼요. 여기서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대사로 회복을 하고 갑시다. 여기서 무작정 가면 안 될 것 같아요. 회복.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 마력 진짜 없긴 하다. 와, 마력을 좀 채우고 가야겠다. 이거 무작정 가면 안 될 것 같아. 이렇게 좀 대기를 탈게요. 안녕하세요. 네, 맞아요. 화면이 작아요. 창모드가 아니어가지고 전체 화면을 해서 그렇거든요. 창모드로 하면은 제가 게임한 게 너무 불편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마력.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공격하기가 좀 겁이 나네요. 대사, 제발. 박수리보다는, 아, 대사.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마력이 한 육십까지 차는데 좀 시간이 오래 걸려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전원으로 지혈장 써주고 쭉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요즘 젊은 것들이라니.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요즘 젊은 것들이라니.
자, 조금만 더 십만 더 올리, 올려주고 갈게요. 아우, 좀 늦게 올라간다.
네, 장군.
깨자.
아,
드디어 내 차례.
백제의 기상을 보여주지.
일로 오겠죠?
백제의 기상을 보여주지.
지금 지혈장, 지혈장, 나이스.
백제의 기상을
지혈장, 나이스.
백제의 기상을 보여주지.
자, 이렇게 해줬으면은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안돼, 안돼. 자비.
날 찾는 겐가?
아, 상체 올라가자 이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혈장 두 번 쓸 수 있어, 두 번. 얘를 위로 올려, 올려보내주고 지혈장 잘 써줘야 돼.
함부로 말 걸지 말게. 모두 날 따르라.
자, 이렇게 한번 싸워주고. 아, 안돼. 지혈장, 지혈장. 와, 이 막았다. 와, 대박스.
모두 날 따르라.
와, 힘들었다. 와. 자, 여기서 자비를 좀
드디어 내 차례.
써줘야, 써주면 좋을 것 같은데.
정신력이 부족합니다.
자, 자비.
함부로 말 걸지 말게.
좋았어.
날 찾는 겐가?
가자.
모두 날 따르라. 백제의 기상을 보여주지. 백제의 기상을 보여주지.
오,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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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백제의 기상을 보여주지.
내
나의 앞길을 막지 마라.
오, 안돼.
나의 앞길을 막지 마라.
오, 안돼, 안돼.
진군 나팔을 불어라.
대사 죽으면 안돼.
비켜라! 걸리적거린다.
아, 이게 막 올라가기 힘들어요. 아, 대사가 죽으면은 안 되니까, 아, 좀 회복을 시켜주고 가면 될 것 같은데.
모두 날 따르라! 모두 날 따르라!
어그로를 좀 끌어줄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아, 참.
백제의 기상을 보여주지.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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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파, 아파. 오, 오. 지혈장.
백제의 기상을 보여주지.
지혈장. 나이스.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지혈장. 지혈장. 와, 잡았어, 잡았어. 와, 스킬이 좋네. 와, 마력을 좀 빨리빨리 회복을 시켜주면 좋을 텐데.
정신력이 부족합니다.
이랬다 저랬다 하는, 이랬다 저랬다 하는.
와,
날 찾는 겐가?
더 올려주면 좋을 텐데.
드디어 내 차례. 나의 앞길을 막지 마라.
잉여로 한번 가볼게요. 뭐 있으려나?
진군 나팔을 불어라.
오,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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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오, 어그로?
진군 나팔을 불어라. 나의 앞길을 막지 마라. 이랬다 저랬다 하는. 진군 나팔을 불어라. 나의 앞길을 막지 마라.
어그로 끌면서 가야겠다, 이거.
나의 앞길을 막지 마라. 진군 나팔을 불어라. 진군 나팔을 불어라. 나의 앞길을 막지 마라.
환세.
진군 나팔을 불어라.
아미타불.
내가 나서 볼 비켜라.
비켜라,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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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날 찾는 겐가?
오, 있어요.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날 찾는 겐가?
왜 누구 없느냐?
오, 삼 등급. 삼 등급인데 체력이 너무 없어.
함부로 말 걸지 말게.
여기에서 너무 설치면 안 될 것 같아요. 조금씩 정찰을 해가면서 가야 될 것 같은데, 그래도 등급이 다 이 등급이니까 세지 않을까요?
나의 앞길을 막지 마라.
일로 가야 되는데. 오, 안돼. 걸렸어.
삼국 통일은 곧 할 것 같대요.
진군 나팔을 불어라. 드디어 내 차례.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오, 죽으면 안 돼. 나이스.
내가 나서
자, 가서 다시 한번 자비. 누구한테 하지? 누구한테 하지?
부대를 점검하라!
왜 누구 없느냐?
와, 나이스.
드디어 내 차례. 드디어 내 차례.
했다.
드디어 내 차례. 진군 나팔을 불어라.
친구로 한번 뭐 있으려나?
나의 앞길을 막지 마라.
아, 저기 또 있어.
비켜라! 걸리적거린다.
이랬다 저랬다 하는 드디어 내 차례.
모두 날 따르라!
여기 온다는 건데?
왜 누구 없느냐?
와라, 와.
드디어 내 차례.
부대를 점검하라!
드디어 내 차례.
오, 뭐야, 대사 두 개. 오.
드디어 내 차례. 드디어 내 차례. 나의 앞길을 막지 마라.
비켜라!
오.
걸리적거린다.
아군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오, 좋았어, 좋았어.
말 걸지 말게. 요즘 젊은 것들이라니.
약간, 체력만, 제발. 체력만.
알 찾는 내가 나서 볼까?
체력만, 체력만, 체력. 공격의 문을 타고 갈까? 아, 뭐야. 이거 안 되네.
알 찾는 겐가? 알 찾는 겐가? 모두 날 따르라!
미안하. 또 저기. 오, 무서워, 무서워. 야! 나이스! 레벨.
저랬다 하는 드디어 내 차례. 저랬다 하는
지혈장, 나이스 지혈장, 나이스. 딱 했어, 여기까지. 나쁘진 않아.
이랬다 저랬다 하는
오. 자, 자비. 본인한테도 좀 해주고.
이랬다 저랬다 하는
알 찾는 겐가? 함부로 말 걸지 말게. 모두 날 따르라! 백제의 기상을 보여주지.
이랬다 저랬다 하는군. 드디어 내 차례. 나의 앞길을 막지 마라.
능해로 한번.
진군 나팔을 불어라.
아, 다리 이쪽 가야 되는구나.
진군 나팔을 불어라. 나의 앞길을 막지 마라. 진군 나팔을 불어라.
다리를 건너라는 게 저기였구나.
진군 나팔을 불어라.
자, 대사만 죽이면 안 돼요.
내가 나서 볼까?
충성을 다짐하며
위험할 수 있으니까 능력을 한번 정찰.
날 찾는 겐가?
오, 나의 친구 왔어요.
날 불렀소. 예.
와, 나이스. 병력도 생겼어요.
예. 너희가 날 알아볼까?
비켜라! 걸리적거린다.
목숨이 다하는 그날까지. 예.
대사가 잘
내가 나서
또 왔고. 정찰 잘해주면서 이동을 해야 돼요.
비켜라!
절대 죽으면 안 돼요, 정찰. 옥조버 같은
다하는 그날까지.
유닛.
다하는 그날까지.
내가 나서 볼까?
맵이 좀 멀, 머네.
아군이
오, 안돼 대사. 오, 오.
너의 앞길을 막지 마라. 진군나팔을 불어라. 너의 앞길을 막지 마라. 진군나팔을 불어라.
괜찮아, 무시해, 무시해.
너의 앞길을 막지 마라.
왔다. 와, 도착했어, 도착했어.
네, 장군.
아미 경계를 늦추지 마라.
젊은 것들이라니.
아미
오, 집폭술도 있고.
워, 워, 이려.
왕건이 좀 강하긴 해요.
내가 나서 볼까?
박술리로 좀 아까 투석병, 투석기 있었는데.
비켜라! 걸리적거린다.
제일 사기는 왕건이기 때문에.
아군이
오, 안돼, 왕건 가야지, 왕건. 호박술. 오, 안돼. 지지지지지지. 역시 사기.
경계를 늦추지 마라.
아미타.
폐하를 경계하라.
여기서 이제 자비
내가 나서 이리 오너라.
마검사도 있는데 무시하고 가요.
비켜라! 걸리적거린다. 지키거라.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충성을 다짐합니다.
짐을 따르라.
야, 나이스. 시열자. 아, 와, 드디어 끝.